치카하자. 이루 한 개, 호동이 한 개. 누나 것도 뺏어 먹지 말고. 여기 있잖아, 니 거. 엄마가 줬잖아. 응. 호동이 어디 갈 거야? 어디로 갈 거야? 그봐, 니 거 여기 내비두고 호동아 왜 또 누나 거 뺏어 먹으려고 해? 자, 니 거 먹어. 호동, 호동, 호동아, 여기. 응. 호동이 거기서 먹을 거야? 그봐, 너 니 것도 숨겨놓고 또 누나 거 가지고 왔지? 왜 그래, 호동아? 응? 누나 아침에 너 누나한테 참교육을 덜 당했구나. 이봐, 니 거 있잖아, 여기에. 응, 이리 먹어. 야, 누나 거가 다 맛있어 보여, 호동아? 그 누나 먹던 거잖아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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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그거 봐라. 호동아. 응? 왜? 누나 이제 또 나중에 참다 참다 또 한번 짜증난다. 화낸다. 아침처럼. 야, 이렇게 두 개 다 갖다 놓고 먹지도 않을 거면서. 이리 먹어. 호동이 거 먹어. 예. <laughs> 호동아. 또 어디 가져가? 어디 가져갈 거야? 그봐. 여기다 둘 거면서 왜 누나 못 먹게 해? 니 거 여기 있잖아, 호동아. 이리야, 이리야. 응. 이거 먹어. 응. 여기 있잖아, 호동이. 이거 다 먹어. 결론은 너는 못 먹잖아. <laughs> 또 뺏었어? 언제? 입에 있는 거? 대박. 또 누나 입에 있는 거는 또. 응? 니 거 먹어, 호동아. 에? 또?
또 호동아, 이루야, 이거 먹어. 붙었다, 붙었다. 응. 결론은 욕심 부리다가 너만 조금 먹어요. 여기 있잖아. 야, 넌 먹지도 않고 요만큼 남았냐? 누나가 결론은 다 먹었네. 욕심쟁이 호동이. 호동아, 니 거 어딨어? 니 거 어디 갔어? 니 거 껌 어디 갔어? 응? 호동이 껌 어디 갔어? 없네. 누나도 다 먹고 이제 없어. 거의 없어. 호동아, 이루야, 엄마가 껌 줄 테니까 뺏어 먹지 말고 하나씩 사이좋게. 알았지? 호동이 또 어디다 숨겨놨어? 호동아, 여기 있잖아, 니 거. 어. 호동아, 누나 거 또 가져갔어? 니 거 어디다 놓고. 너 빨리 먹고 누나 거 뺏어 먹으려고 그러지, 너 지금. 어디다 또 숨겨놓으려고 가는 거야? 얼른 이거 먹어, 니 거 먹어. 누나 저거 먹게. 엄마가 줬잖아. 에휴. 야, 응. 일로 와. 응, 먹어. 별로야? 누나 거 먹고 싶어서 그러지, 너. 어떻게 하면 누나 걸 뺏을까? 너 지금 엄마가 있으니까 너 못 올라가는 거지? 이루 다 먹었어? 오, 우리 이루 다 먹었어. 잘했어. 이제 다 먹었어, 호동아. 누나.